안녕하세요, 미니엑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쪼마가 왔습니다. 쪼만한 마을에서 온 거고요. 이거는 가져가 주시고 이렇게 쪼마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이게 시킨 게 맞아요. 오, 대박. 네, 이렇게 왔고요. 아, 완전 기뻐. 와. 아, 진짜 제가 기다리고 기다린 게 왔어요. 한번 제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 좋아. 제가 칼이 좀 망가져서 이걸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안에 한번 제가 레진을 소로 샀어요. 레진 그렇게 제가 별로 안 써서. 네, 여기 아, 다섯 개 샀네, 제가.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걸 레진을 제가 그렇게 많이 안 써가지고 이런 걸로 샀어요. 이거 경화제 주제, 경화제 주제는 경화제하고 주제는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이고, 그다음에 별깍지, 별깍지는 이천오백 원이에요. 네. 이거, 이거는 이천 원, 별깍지는 이천오백 원. 이거 젯소, 젯소는 그 크림 더 부드럽게 해주는 거고요. 천삼백 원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덤, 버터 표현제 오백 원, 바발 표현제 천오백 원, 아, 천삼백 원. 제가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제가 그렇게는 많이 레진 제가 중으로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레진을 그렇게 집에도 있어서 이런 걸 샀고요. 네, 손에 안 묻어서 좋아서. 아, 완전 좋아요. 주제 경화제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주제 경화제 젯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젯소 이게 천삼백 원이고 아까 그 이거 레진 이건 이천 원. 이렇게 젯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만지, 이거는 나중에 제가 쓸 때, 아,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부드러워요. 아, 근데 또 열어야 되네. 잠시만요. 제가 그거 휴지로 일단 닦겠습니다. 이게 별로 안 지워져서 별로 손에 좀 묻었습니다. 이렇게 좀 묻었고요. 하여튼 젯소는 천삼백 원이고요. 아, 완전 기뻐요. 빨리 올 줄이야. 제가 이 일 전인가 삼 일 전에 시켰거든요. 그리고 별깍지. 휘핑크림은 제가 만들 수 있고 그 통은 있어서 이렇게 별깍지. 아, 완전 좋아. 네, 별깍지만 시켰습니다. 그 딴 거는 다 있어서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바발 표현제. 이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바발인 거죠, 바발. 제가 처음이라서 좀 적게 시켰어요. 되게 모래 같아요. 제가 처음이라서 좀 적게 시켰는데 나중에는 레진도 다 쓰면 대 아니면 소로, 중으로 살 거거든요. 저 이제 한 많이 시켜야죠. 아직 조금밖에 안 시켜서. 네, 완전 기뻐요. 그래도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버터 표현제예요. 아, 오백 원이고요. 되게 싸죠? 근데 합계가 만 백 원이에요. 이렇게 되게 부들부들하고요. 근데 밖에가 추워가지고 좀 차가워요. 그리고 덤. 당연히 사탕은 오고요. 접시. 아, 접시하고 이 좀 무늬가 있는 밥그릇? 국그릇. 이거는 뭐 스파게티 그런 거 같고요. 아, 완전 기쁘다. 그래도 제가 레진이 맨날 맨날 그 손에 묻어가지고 좀 짜증났거든요. 아, 드디어 이제 레진 손 안 묻고 할 수 있습니다. 완전 좋아요. 네, 제가 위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니엑스였습니다.